안녕하세요. 광주 부초티비의 구대현.
최고은입니다.
네, 예, 온라인 학습 기간이 이제 삼 주째 접어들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온라인 수업이 처음에 좀 우려했던 것과 달리 어느 정도 좀 자리를 잡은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어, 온라인 학습이 어떻게 좀 자리 잡게 되었는지 그 사례를 좀 들어보려고 우리 사 학년 최고은 선생님 모셨습니다.
네.
오늘, 네, 오늘 출연 소감 어떠세요?
반갑습니다. 아, 이게 카메라로 찍는 게 낯설어가지고 좀 떨리는데요.
<laughs> 예, 그 학생, 고은 선생님반 학생들, 사 학년 사 반 친구들이 좀 보고 있어요.
최선을 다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들한테 한마디.
아, 아, 저희 반 이름이 있어요. 저희 반 사사랜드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아이들이 정해준 이름이에요.
라라랜드에서 좀 가져온 건가요?
어, 네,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캐릭터도 있는데 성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서 네, 올 한 해가 되게 기대가 됩니다.
<laughs> 어. 그럼 사사랜드 친구들에게 한마디만.
네. 네, 사사랜드 친구들, 우리 사랑이들 잘 보고 있죠? 얼른 건강하게 학교에서 만나기를 기다리고 있을게요.
예, 사사랜드 친구들, 어, 멋있네요.
음, 그쵸?
잘 가지고 왔네요.
네.
예. 어, 온라인 수업 지금 이제 우리 사, 오, 육 학년은 이제 한 십이 일, 십삼 일 이 정도 되셨는데 좀 해보신 거 어떤 것 같아요?
네. 처음에는 좀 어려움이 많이 있었는데 이제 아이들이 익숙해지고 저희도 좀 패턴을 찾다 보니까 그래도 잘 운영이 되고 있는 것 같아서 만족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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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는 개인적으로 좀 이 온라인 수업에 있어서 학부모님들은 집에서 이제 지도하셔야 되니까 굉장히 힘들다고 하시고 스트레스도 많이 받는다고 하셨는데, 저 같은 경우는 또 조금 이기적인 이야기일 수 있겠지만 좀 굉장히 만족하는 부분이 있거든요.
네. 네. 음. 네.
왜냐하면 학생 관리를 좀 덜하고 수업에만 에너지를 쏟을 수 있어서 저는 그 점 좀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고은 선생님은 좀 어떠신가요?
맞아요.
음,
아무래도 아이들 간의 다툼을 중재하고 하는 것도 굉장히 큰 역할인데, 예.
음, 음. 제가 때렸어요. 예. 제가 먼저 그랬어요. <laughs> 이런 걸 좀 줄어들어서 저는
음. 네. 아이들이 이제 화상으로 보니까 좀 점잖게 행동을 하더라고요.
음. <laughs>
<laughs> 그래서 굉장히 규칙도 잘 지키고, 이야기 규칙도 잘 지키고, 그래서 아주 원만하게 잘 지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맞아, 맞아, 맞아. 아, 그런 게 좀 있는 것 같은데요. 학교에 의해서 이제 등교를 해서 다니다 보면은 아무래도 지켜야 할 규칙이 많잖아요.
음. 그렇죠.
근데 온라인 수업은 지켜야 할 규칙이 훨씬 적잖아요.
네.
그러니까 애들은 더 나은 것 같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음,
좀 시간도 자유롭게 쓸 수 있고, 말하자면.
음, 그렇습니다.
음.
그래서 <clears throat> 온라인 수업에 대해서 한번 전체적인 이야기를 한번 좀 나눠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지금 사 학년이시죠?
네.
그러니까는 뭐 사 학년 정도 되면 애들이 이제 스스로 공부할 수도 있고 하니까 전체적으로 온라인 학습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 좀 대략적인 그림을 한번 그려주신다면.
네. 음. 일단은 많은 선생님들께서도 하고 계시겠지만 줌이랑 e학습터 두 가지를 이용을 해서, 어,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줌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 학교가 좀 더 많이 하고 있는 실시간 수업 방식이죠.
네, 네.
예, 계속.
그래서 줌은 이제 아침에 아이들이 인사할 때, 그리고 오후에 종례할 때 이렇게 두 번 이용하고 있고요.
음, 음, 음,
그 사이 아이들이 스스로 수업을 하고 학습을 하는 부분에서는 e학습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크게 지금 우리 사 학년 사반, 사사랜드, 사사랜드 친구들은 줌과
네.
e학습터.
e학습터, 이게 크게 양축으로 되고 있군요.
네.
그러면 구체적인 이야기를 이제 하나씩 한번 들어보도록 할, 할 건데요.
네.
크게 한번 세 단계로 나눠서 한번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할게요. 제일 처음에 이제 수업의 준비.
음.
준비는 지금 어떻게 하고 계십니까?
이제 수업을 어떻게 아이들에게 전달을 할 것이냐에 대해서 진짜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음,
그래서 이 줌을 활용할지 e학습터를 어떻게 활용할지 고민을 많이 했는데, 어, 저희가 이제 많은 회의 끝에 결정한 방법은, 어, 아이들에게 컨텐츠를 올려주고, 어, 스스로 학습을 할 수 있는 최대한 좋은 방법을 찾아보자 해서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한 차시의 수업을 준비를 하면 앞에 수업 도입과 수업 정리 부분은 제가 영상을 촬영을 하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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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가운데 있는 내용은 이비에스나 다른 이제, 어, 유튜브 컨텐츠 같은 것들을 활용을 해서 하고 있습니다.
음, 음, 그러면 <clears throat> 그렇게 그 한, 한 강, 그래서 국어의 뭐 느낌을 말해봐요 하면은 고은 선생님이 도입 영상을 직접 찍으시고 중간 부분은 뭐 이비에스라든가 학습지라든가 이런 거 하고 마지막 부분에 또 고은 선생님이 마무리 영상 이렇게 하시고.
네. 음. 네. 음. 네. 네.
그러면은 학부모님들, 학생들 좀 궁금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내일은 뭐 하지? 다음 주에는 뭐 하지?
음.
이런 거 궁금할 것 같은데 그런 부분은 어떻게 지금 하고 계세요?
네. 그래서 이제 계획을 두 번을 세우는데요.
음, 음,
네. 학교에서 저희가 학교 홈페이지에 학부모님들께 공식적으로 안내한 주간학습 계획이 있잖아요.
음,
그래서 그 이 주짜리 주간학습 계획을 세우고 이제 그 당일이 가까워지면 일일 배움 계획에서 하루의 계획을 또 세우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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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하루 계획은 뭐 일 교시 국어, 국어에는 이런 활동을 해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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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이런 과제가 있다. 그리고 배움 공책은 이런 내용을 써라. 이게 한 시간 해서 다섯 시간이 총 들어가게 됩니다.
그럼 그것들, 그것들을 매일 이렇게 정리를 해서 어떻게 뭐 밴드나 뭐 카톡 뭘, 뭘로 알려주는 거예요? 아, 학생이나 학부모님들께.
일단 e학습터 공지사항이 올라가고요.
e학습터 공지사항.
그리고 밴드에도 같이 올리고 있습니다.
아, 밴드도 같이 올려요?
네.
오.
알림장 쓸 때 같이 첨부해서 올리고 있어요.
어, 학부모님도 좀 쉽게 보시라고, 모바일로 보시라고, 어, 친절하시네요.
네, 네, 네. 네. 아, 왜냐하면 그 e학습터에 아이들이 스스로 숙제했어요.
음.
동그라미 치는 칸이 있거든요. 근데 그 칸을 치려면 인쇄를 해야 되잖아요.
음,
그래서 이 인쇄를 회사에서 해오시는 분들이 많으시기 때문에 바로바로 이제 확인하고 출력하실 수 있도록 밴드도 안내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친절한 사학년이시네요.
네, 친, 매우 친절합니다. <laughs>
<laughs> 예, 그래서, 어, 일단 이 주, 이 주간 계획도 세우시고, 그 다음에 일 일 단위로, 어, e학습터 공지사항 게시판에다가 올려주시고, 그 다음에 그거에 맞게끔 이렇게 영상, 뭐, 고은 선생님이 직접 찍으시는 거, 그 다음에 이비에스나 잘 만들어진 영상 가져오는 거, 이런 식으로 이제 수업을 이렇게 준비를 하는군요.
네. 네. 음. 네. 네.
이게 알겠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특히 사사랜드 친구들, 예, 담임 선생님께서 이렇게 <laughs> 열심히 준비하고 계시, 계신다는 걸 알아줬으면 좋겠어요.
알아주세요.
네, 이렇게 준비가 끝났습니다. 그럼, 그러면 이제 그날 당일이 됐습니다.
네.
그날 당일 수업은 이제 어떻게 진행되나요?
이제 당일 하루, 아이들의 하루 일과를 말씀드려보면 아침에 이제 일어나서 세수도 못하고 줌을 켠 애들이 많아요.
음, 음.
그래서 눈을 이렇게 뜨면서 이제 줌을 들어오면 여덟 시 사십 분부터 이야기하고 보통 한 아홉 시 십 분?
그래요? 음, 음,
이십 분? 이 사이에 아침 협의가 끝나더라고요.
음.
그래서 아침에 주, 네네.
한 이삼십 분?
줌 인사하고 이제 아이들은 e학습터 가서 스스로 공부를 이제 시작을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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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과제 있으면 과제도 올리고. 그럼 저는 그 시간에 이제 다음날 수업 준비도 하고 아이들 과제 체크도 하고, 어, 하고 있습니다.
음, 음. 그럼 조금 더 궁금한 게, 줌으로 이제 학생들과 이게 뭐 예전 표현으로 뭐랄까 조회라고 하는 건데, 조회.
네. 네.
예. 조회할 때 주로 무슨 이야기 나오나요?
어, 이제,
왜냐면 저는 어려울 것 같아. 교사는 한 명이고 접속이 있는 사람은 스물네 명이고, 어, 그럼 일일이 대화 나누다 보면은 저는 뭐 두세 시간 <laughs> 걸릴 것 같은데요.
맞아요. 맞아요.
어떻습니까? 어떻게 좀 팁이 있다면?
그러니까 이게 대면이 아니다 보니까 말 안 하는 애들은 좀 지루해할 것 같기도 하고, 예, 뭐, 맞아요, 맞아요.
어, 뭐가 이렇게 테레비 보는 거 같아요. 음.
그래서 어떻게 하면 좀 많이 참여할 수 있을까 그런 고민을 많이 했는데요. 어, 일단은 처음에 만나면 아이들과 기분 먼저 이야기를 하거든요. 네, 모든 아이들이 이제 이야기할 기회를 가질 수 있도록.
음. 음.
근데 다 얘기하면 이제 좀 시간차도 있고 좀 오래 걸려서 일부터 오까지 이렇게 많이 하시는 방법, 표현을 하도록 합니다.
음.
자, 오늘, 오늘 내가 기분이 좋다.
일부터까지? 음.
그러면 오예요.
아, 오.
네, 근데 오늘 내가 좀 기분이 별로 너무 안 좋다 하면 일이에요.
음.
그래서 이렇게 표현을 해보면 화면에 이제 저희는 다 보이니까.
음. 금방 볼 수 있죠.
네, 한눈에 보일 수가 있잖아요.
한눈에. 음.
그래서 뭐 오늘 선생님은 올 때 날씨가 좋아서 기분이 좋았어 이렇게 해서 먼저 해주면 먼저 얘기하고 싶다는 아이들도 나오고.
음. 음.
네.
음. 그렇군요. 일, 일이라고 하는 애들도 있나요?
어, 있어요.
아, 있어요?
오늘도 있었어요.
오늘도 했어요.
오늘 있었던 이유는 어제 기-, 어제 휴일을 어떻게 보내는지 했는데 아무데도 안 가서 기분이 안 좋았다고 일은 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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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애들한테 그게 중요합니다.
네.
예. 그래서 아침 그 조회, 아침 협의회를 통해서 학생들과 이렇게 기분도 이야기 나누시고, 선생님 이야기도 좀 들려주시고, 또 따, 다른 것도 있나요, 또?
네. 네. 네, 일단은 기분 이하면서 좀 분위기를 풀고 그 다음에는 이제 아이들과 소회의실 기능을 이용을 해가지고 이야기를 좀 많이 나눌 수 있는 기회를 주려고 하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저만 얘기하고 있으면 아이들은 너무 청자의 입장이 되기 때문에, 예, 예.
음. 지루하죠, 지루하죠. 참여도 안 되고.
그리고 이제 개학해서 어울릴 친구들이랑 좀 시간을 보내봐라 하는 의미에서 한 네 명 정도씩 소회의실을 묶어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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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든 토이랑 똑같네요.
네, 모든 토의.
음.
그래서 뭐 주제를 정해주기도 하고요.
음.
자유주제로 얘기를 하기도 하고, 뭐 어린날에 받고 싶은 선물 이야기하기, 아니면 뭐 내가 좋아하는 동물 얘기하기, 뭐 이런 거 하면 아이들이 어렵지 않은 주제이기 때문에 잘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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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삼 학년 가르치고 있는데, 삼 학년들을 학생들 대상으로 이제 그, 그런 시간을 좀 가졌어요. 근데 그 담임선생님이 여러 방에 소회의실에 들어가 볼 수 있잖아요.
네. 네, 네.
들어가 봤는데 다들 입을 다물고 있는 거예요.
어, 맞아요.
그래가지고 아, 처음에 사 학년도 음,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하다 보면은 잘 되나요?
처음엔 그랬어요. 네. 네. 그래서 저희 반 아이들은 이제 이야기가, 주제가 떨어지면 그 화이트보드 기능을 이용해가지고 퀴즈 내는 거를 하고 있더라고요.
음, 음. 음, 음, 음. 퀴즈 내기.
네. 거기다 이제 그림 그려서 퀴즈 맞히는 거.
음, 음, 음,
그거를 많이 하고 있어요.
음, 배웠습니다. 이 두 가지.
네.
안 되더라도 좀 소회의실에서 뭐 어린이날 받고 싶은 선물 이야기.
음.
아, 그러네. 이렇게 좀 정해줬어야 되는데 저는 막연하게 이야기 나누세요 그랬더니 에, 이야기 나누기 어렵겠죠.
어. 네, 좀 어색해요.
하나만 더 여쭤본다면은 그 모든 별로 이렇게 나눌 때, 소회의실 나눌 때 어떻게 뭐 배정을 어떻게 합니까?
배정을요? 어.
랜덤입니까?
네, 저는 무조건 랜덤으로 하고 있어요.
<laughs> 그러다 보면은 그 남학생 두- 셋에 여학생 하나 이렇게 들어가는 데도 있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네.
어, 음,
근데 또 그 나름의 재미가 있는 것 같아서 아직은 랜덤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근데 뭔가 제가 개입을 해야 되는 상황이 생기면은 할 것 같은데 아직은 랜덤을 쓰고 있습니다.
음, 음. 그렇게 하고 나면은 어, 뭔가 학교 온 것 같네.
네, 맞아요.
기분이, 예, 기분도 좀 풀리기도 하고 친구들하고 끝나고, 예.
네.
그리고 끝나면 이제 그 다음에 또 뭐 추가적으로 하는 게 있으신가요? 아니면은,
네, 이제 공부할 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이제 화면 공- 공유를 통해서 이제 배움 활동 그 일일 아까 썼던 일일 배움 활동 계획을 보여주면서 오늘은 이런 활동들을 할 거고 이런 과제를 내야 한다라고 아이들한테 안내를 합니다.
음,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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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일 싫은, 시- 제일 싫은 시간이야.
네. <laughs> 아마 안 듣는 아이들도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예. 그러니까 그래도 공지사항에 올려주시기만 하는 것과 담임선생님이 아침에 한번 오늘은 뭐 있어요, 뭐 있어요, 뭐 있어요 언급해주는 건 분명히 다르겠죠.
음, 네.
음, 그렇게 하군요. 그렇게 해서 시간이 대략적으로 전체적으로 하면 이십, 삼십 분 정도.
이십, 삼십 분 정도. 네.
예. 그리고 이제 그 끝나면 뭐 하십니까? 잠자나요?
아, 잠자면 좋을 텐데.
<laughs> 예.
그런데 이제 다음 준비를 해야 됩니다.
또 내일.
네. 제가 국어랑 수학을 맡고 있어가지고 빠지는 날이 하루도 없어요.
예. 시간도 많아요. 국어랑 수학이시면.
네. 그래서 적으면 하루에 이제 한 개를 만들어야 되고요.
음, 음.
많으면 이제 두 개를 만들어야 해서 네, 정신없이 만들기를 시작합니다.
또 만들기 시작하시고, 영상도 만들고, 뭐, 자료도 만들고.
네. 네.
그 다음에 아까도 언뜻 말씀하셨는데, 뭐 이렇게 검사도 하신다고.
아, 네. 이제 아이들이 숙제를 제출하도록 안내를 했는데, 했는지 안 했는지 저희가 확인을 해야 되잖아요.
음, 음.
그래서 저는 일주일치 이렇게 표를 만들거든요. 명령표를.
많이 합니까?
<laughs> 명령표를 만들어요.
어,
어, 절대 새어나가는 친구가 없도록.
음,
그래서 이제 전날 과제를 이게 다 체크를 하고, 안 한 친구는 이제 오후 협의회 때, 어, 어제 국어 숙제 세 명 안 냈더라.
음, 음.
이렇게 <laughs> 이야기를 하면 본인이 찔리겠죠.
<laughs>
이제 실명을 거론할 수는 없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이제 점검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예, 과제 점검이 끝나면 이제 수업 만들기 시작하고요.
음.
오후 예배 이야기를 가-, 하셨기 때문에 그 이제 오후 수업, 오후 주, 오후 줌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오후에 지금 몇 시에 학생들이 접속하죠?
어, 오 교시인 날이 있고 육 교시인 날이 있기 때문에 오 교시면 한 시 반부터 접속을 해서 사십 분에 시작을 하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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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육 교시인 날은 좀 더 늦게 두 시 반.
음. 그러면 한 시 사십 분에 하면은 그때는 또 한 시간 얼마나?
그때도 한 이십 분 정도 하는 것 같아요.
이십 분 정도? 예.
네.
그때는 또 무슨 이야기 좀 나누시나요?
일단 저는 아이들한테 소감 물어보는 걸 되게 좋아하는데요.
음, 음.
<laughs> 이제 내가 준비했던 수업이 어떻게 받아들여지는지 궁금하기도 하고, 네.
피드백 과정이네.
그리고 되게 저한테 되게 도움이 되거든요.
음, 음,
그 아이들의 의견이. 그런 것도 물어보기도 하고, 이제 궁금한 질문, 거 이제 질문 받기도 하는데, 항상 하는 거는 오늘 이, 오늘 시간표가 국어, 수학 뭐뭐뭐였는데 가장 재미있었던 거는 뭐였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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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재밌었던 활동은 뭐였어요? 이런 거 매일 물어보거든요.
음, 음,
그럼 보통 한 다섯, 여섯 명 정도는 네, 이야기를 꾸준히 하는 것 같아요.
네, 음, 음,
그래서 좀 특징이 초반에는 한 과목이 좀 이게 집중이 돼 있었어요. 뭐 체육이 재밌었어요 하는 이렇게 친구들. 근데 이게 점점 분산이 되더라고요.
음,
그래서 다섯 명 얘기하면 다섯 명이 다 다른 경우도 있고, 그래서 이게 조금 점점 선생님들도 아이들도 적응이 돼가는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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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요, 진짜.
예, 그런 생각을 했어요.
음, 오늘 수업에 대한 이야기도 좀 하시고, 아까 또 말씀하셨던 것처럼 세 명 안 냈다.
음, <laughs> 안내 꼭 하고요.
<laughs> 예, 그리고, 그리고 또, 또 있으신가요?
그렇게 하고 이제 특별히 내일 준비해야 될 거 이런 거 있으면 하고, 이제 아이들이 소회실을 진짜 좋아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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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침에 했는데 오후에 또 하면 안 돼 하는 아이들이 있어요. 근데 또 그거를 안 되라고 할 이유도 없고 그렇게 거절하기도 좀 어, 미안해서.
음, 돈이 드는 것도 아니고. <laughs>
근데 안타깝게도 이제 학원을 가거나 일정이 있는 애들이 있어가지고 오후에 소회실은 원하는 친구들만.
음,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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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하는 사람만.
네. 네.
저 같은, 제 같은 경우는 그 아이들이 한 시 사십 분 하잖아요. 그러면 태권도 도복을 입고 입장합니다.
네. 어, 네.
예, 곧바로 가야 되나 봐요. 아니면은 제가 어떤 날은 이제 좀 너무 이렇게 지루하니까 좀 재밌는 이야기도 하고 농담도 하고 하려면은 이동하면서 스마트폰으로 이동하면서 엄마 차를 타고 가면서도 이렇게 하더라고요.
네. 응. 아,
맞아요. 학원 가는 친구들 있죠.
맞아요. 네.
음, 그렇게 해서 이제 한 이십, 삼십 분 또 마무리하시고.
네.
예. 그렇게 하면은, 그렇게 하면 진짜 좀 하나의 온라인 수업이지만 진짜 하루를 보낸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 수 있겠네요.
네. 네.
음,
저는 이 시스템에 굉장히 만족하고 있습니다.
너무 좋고.
네.
예. 그러니까 처음에는 이런 방식, 이런 거를 전혀 없었잖아요. 맨땅에 헤딩했잖아요.
네. 네.
예. 그 이후에도 좀 있습니까? 왜냐면 학부모님들 궁금하실 것 같아요. 우리 아이가 이 한 거에 대해서 뭐 어떻게 뭐 피드백을 주는지, 아니면 어떻게 관리가 되는지 궁금하실 것 같은데, 그 뭐 숙제 같은 거 어떻게 좀 검사하고 그러신지, 냈는지 안 냈는지 이런 거.
음. 음. 네. 음.
아까 말씀하시긴 하셨지만.
네. 네. 좀 자세하게 이제 말씀을 드리면 저희는 e학습터에 과목별 게시판을 만들어 놨어요.
음. 음.
국어 게시판, 수학 게시판 이런 식으로.
음.
그러면 그날 국어에 뭐 배움 공책 사진 찍어서 국어 게시판에 올리기가 있으면 아, 네, 인증샷.
음. 음. 인증샷.
그럼 애들이 찍어서 올리는 거예요. 그럼 저희는 아이들이 쓴 내용을 확인할 수가 있고 그걸 바탕으로 아, 이런 식으로 공부를 했구나라고 이제 알 수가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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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런 식으로 어, 점검과 피드백은 하고 있습니다.
음. 고은 선생님 같은 경우는 저번에 봤는데 거기다가 좀 댓글도 달아주시던데.
네, 근데 제가 안 달아도 아이들도 잘 달더라고요, 이제.
음. 음. 서로가 서로에게.
네, 그래서 어제 있었던 숙제는 나의 미래 모습 표현하기였거든요.
음.
내 꿈 그리고 밑에 이제 설명을 쓰는 거였는데 이렇게 아이들한테 그 활동지를 찍어서 올리라고 했어요.
음.
그랬더니 어떤 아이가 어, 누구야, 너는 나랑 꿈이 같구나 이런 식으로 아이들 간도 소통이 되고 저도 아이들의 마음을 좀 들여다볼 수 있는 기회였어요.
음. 음. 선생님이 주는 피드백도 굉장히 좋은데 친구가 주는 피드백도 굉장히 얘들에게 유의미하니까 의미가 있으니까.
음. 네, 네.
네. 그런 식으로 이렇게, 어, 대략적으로, 어, 온라인 학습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네.
하시면서 좀 고민이 되었다거나 아니면 좀 이런 것은 좀 한계점이 있는 것 같다라고 생각하신 게 있을까요?
음, 일단 조금 아쉬운 부분은 어, 아이들을 직접 관찰할 수가 없기 때문에 좀 깊은 파악이 어렵다는 거.
음. 음. 음, 아무래도
네, 네, 이렇게 배움 공책 올리긴 하지만 어떤 과정을 통해서 그 아이가 그걸 쓰게 됐는지 제가 알 수가 없잖아요.
음. 그러구나.
네, 네.
결과만 우리는 보고 있구나.
그래서 그 아이가 뭐 겪게 됐던 어려움도 있었을 테고 분명히 아니면 좀 더 흥미있는 부분을 이제 제가 발견할 수도 있었을 텐데 딱 그 사진 한 장으로 파악하기엔 조금 어렵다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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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그러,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열심히, 특히 사 학년 같은 경우는 제가 알기로는 굉장히 계획도 꼼꼼하게 하시고 친절하시고 하고 있는데 온라인 학습의 좀 장점
음. 음. 장점.
해보셨더니 나 이런 점은 참 좋았다, 의미가 있는 것 같다.
네. 이 저의 개인적인 의견일 수도 있는데요.
음.
저는 수업 준비하는데 시간이 좀 많이 걸리는 편이에요.
음.
네, 그래서 뭐 아이디어를 내는 게 사실 창작의 고통이잖아요.
<laughs> 그렇죠.
이제 모든 선생님들이 공감을 해주실 텐데 이게 많은 재미있는 활동, 효율적인 활동을 구상을 해야 되기 때문에 막 이런저런 자료를 많이 찾느라 시간을 많이 보내는데요.
음, 음. 음. 음.
아무래도 이제 아이들 하교 후에 하던 그런 연구 활동들을 네, 네, 일반적으로는 아이들 하교 후에 뭐 한 두 시 이후부터 시작할 수 있었다면 지금은 아이들이 e학습터 듣는 동안에 제가 그 자료를 더 충분히 찾아볼 수 있기 때문에 연구 시간이 늘어났다?
음. 등교하는 하는 기간에서 일반적인 음.
그 점이, 네, 그게 저한테는 되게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수업 준비에 더 충실. 음. 음. 수업 준비에 에너지를 더 쏟을 수 있다.
네.
예, 그렇군요.
아무튼 오늘 그 고은 선생님 모시고 온라인 학습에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 아마 그 이렇게 e학습터만 하셨던 선생님들 또는 줌만 하셨던 선생님들은 좀 잘 모르실 수 있는데 전체적인 큰 그림을 이제 이해했기 때문에 아마 공부하는 우리 학생들도 또 함께, 함께 공부하시는 거예요, 사실.
음. 네. 어, 맞아요.
어머님들도 어, 진짜 큰 그림을 이해하셨기 때문에 또 남은 온라인 학습 기간에도 아마 좀 어, 공부하는데, 어, 또 가르치시는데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코로나가 많이 잠잠해졌어요.
네, 어제 영 명이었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러니까요.
어, 해외 입국자 빼고.
그래서, 네, 그래서 등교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또 즉각적인 등교가 아니니까 시간이 좀 필요하니까 그 기간 동안에, 어, 공부의 뭐 연장선이잖아요.
음. 네. 음.
연장선이기 때문에 온라인 학습도 좀 충실히 되는 그런 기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출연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출연 소감 짧게.
어, 말이 너무 꼬인 것 같아서 다음에 한 번 더 초대해 주시면 그때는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오늘 사 학년 최고은 선생님 모시고 온라인 학습 전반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 나눠보았습니다. 그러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인사하면서 마칠까요?
네.
네, 하나, 둘, 셋. 손 흔들어 주세요.
좋은 하루 보내세요.
<laughs> 좋은 하루 되십시오.